In younger days I told myself my life would be my own, and I'd leave the place where sunshine never shone. For my life's too short for waiting. When I see the rising sun, then I know again
어젯밤에 빼놔야 잘 마셔. 그냥
무조건 능선으로 쭉 가야 돼. 뭐 힘드신 분 없죠? 어디 뭐 몸 아프신다거나?
민프는 술을 안 먹어서 안 주는 거야.
왜 안 먹어?
맞아, 잘 먹어.
오일에도 꺼내.
같이 먹어. 어, 아니, 아니, 안 먹어요. 같이 먹게.
Till I find the rainbow's end. For my life's too short for waiting. When I see the rising sun, then I know again that I must carry on. Carry on to tomorrow. There's no reason to look back. Carry on, carry on, carry on.
그거 얼음 떨어지면 이빨 빠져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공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예.
아프시다며? 양아니, 안녕하십니까.
아니 원래는 뚱뚱했는데. 한 시에 내려올 것 같아요. 한 네 시, 네 시면 내려올
최 선배님 어디 계세요? 최 선배님.
최소한 아니 네 시 정도면 내려가요.
예.
내가 나이 많잖아. 우리, 우리 아니잖아. 아이씨.
예쁜 사람만 찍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메인 거가서 지금 매달려 있어.
예?
어디 가면 저 힐튼 뒤쪽요? 응, 힐튼 건너 저쪽 저 법산 뒤쪽. 벽산 건물 뒤.
아, 아, 거기. 어. 그래가지고.
어머, 아, 반은 다 버렸네. 아유, 아까워라.
라, 귀하네.
그것도 일 미터, 십 미터 전진해가지고.
아, 먹은 거보다
네, 안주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이걸로 해서.
왜, 왜? 아, 긴장돼요?
안지연, 안진혜님은요? 아, 여름이잖아요. 아, 이상하다.
너 돌진
뭐, 라꾸라꾸도 아니고 말이야.
야, 어떻게 침대 잘. 아, 부모님 갔는데 말이야. 야, 니가 빨리 들어가. 야, 딱 맞춰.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작게 던져야지.
안 돼요, 지금 옷도 없는, 없다, 없다, 없는데.
맞아, 나 오늘 안 돼. 어, 거기.
옷도 없는데.
나 있어, 여벌 있어. 오늘 딱 준비하고 갈게요. 자, 삼각산에 가련다. 화이팅!
사진 찍는 거야? 사진 찍는 거야? 나 이쁠 때 찍.
이기 때문에 오늘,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부터 또, 또 다른, 그러니까 작년에 삼가련을 열리고 우리 삼가련을 이끌어나가는 그 첫 자리예요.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난 자리가 아니고 또.
좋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행사할 때도 똑같이 이렇게 자유롭게 계속하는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뒤집어 씌워야지.
자, 여기 오늘 생일이잖아요. 생일 축하한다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잘 흔들어. 너는 흔드는 게
In younger days, I told myself my life would be my Own, and I'd leave the